네, 여기는 중랑갑 김지수 후보의 선거사무실 앞입니다. 김지수 후보 선거사무실 구경 한번 가보실까요? 네, 여기 김지수 후보님 사무실입니다. 우리 한번 구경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후보님, 서울시당의 브이로그 왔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사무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선거운동원.
아, 예전에 배치가 바뀌어서 저보다는 지금 배치를 담당하신 지금 선거 사무장 김난희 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김난희입니다.
네, 여기 어떻게 이렇게 배치를 하셨는지 한번 간단히 브리핑 해주시죠.
<laughs> 저희가 이제 본선거를 맞이해서 원래 약간 사무에 치중된 공간이었다고 하면 이제 후보자가 본선거에 집중할 수 있도록 이 공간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 이렇게 후보자가 언제든 사무실에 들어와서 쉴 수 있도록 누워서 잘 수 있도록 이렇게 아직 꿀이 준비되지 않나요? 이렇게 하게 마련을 해가지고 그리고 여기 회계팀 분들 사무실
유세차 조종사 윤양진님. 조종사 윤양진.
이거 서로 존중 5대 약속 포스터를 붙여놨어요. 이렇게 열심히 연습하시죠.
네, 사무장님, 저희 후보님 가장 피곤하실 때 나타나는 증상이 뭐가 있을까요?
네. 네. 그거를 말해도 돼요?
전 그게 <laughs> 피곤한 게 그렇게 티가 나는 편이 아니라.
어떠십니까? <laughs> 피곤하면은 이렇게 거의 녹아내리듯이 이렇게 누워가지고 제가 이제 나가자 하면은
지수 후보는 조금 더 쉬다가 나가고 싶다고.
그거 아니잖아요.
정의당, 정의당, 기호 6번 정의당 6번.
아무래도 비례후보 29번 후보님이신 것 같은데 한번 이야기 좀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 지금 서울시 중랑갑 출마한 김지수 후보 지원하고 있는, 네, 저도 나름 비례 후보라서요. 비경쟁 명부 29번 후보 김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김지수 후보님 후보 지원 나오신 것 같은데 잘 아시는 후보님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김지수 후보는 지금 당장 판을 갈 수 있는 정치할 수 있는 우리 시 최연소 국회의원 후보로서 제가 반드시 도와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나왔습니다.
저 29번이라서 왜 출마했냐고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저는 정의당 진짜 우리 열심히 하면 원내 교섭단체 20명 이뤄낼 수 있고, 뭐 사실 정당 지지율이라는 게 모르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 진짜 비례후보 모자랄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런 날까지 꼭 열심히 하고 당원 여러분 꼭 지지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파이팅!
김지수 후보님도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정의당 파이팅!
6번 정의당 파이팅!
파이팅!
평등한 나라 정의당.
텔레그램 N번방 감지 및 처벌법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정의당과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